자, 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 킹피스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이제 되었네요. 일단 세부적인 것은 제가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고, 오늘은 업데이트 내용, 위치, 획득 방법 이런 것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리스트입니다. 추가가 된 것은 새로운 검 추가, 새로운 열매 추가, 새로운 섬 추가, 새로운 레이드 보스 추가가 이렇게 되었고, 그리고 현상금이 초기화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0000 되고, 이 사람들은 다시 올린 사람들이죠. 다시 올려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검을 보관하는 상자, 원래 그쪽으로 가서 이제 검을 뺐다 넣었다 해야 되는데, 뭐야, 대가리 왜 이러나? 아, 83이구나. 넣었다 해야 되는데, 이제 메뉴에서 이제 칼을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하는 방법을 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고, 요거는 뭐 엄청 편해진 것 같네요. 이제 꼭 필요한 거라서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NPC들 퀘스트창 움직임 이런 게 바뀌었다고 하는데, 이런 것도 조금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하고, 이거는 굳이 뭐 확인할 필요는 뭐 없지 않을까? 어차피 이거는 뭐 다를 거 없다고 생각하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검은 이제 샹크스 검, 이제 그리폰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요 획득 방법은 이제 레이드 보스도 아까 추가가 되었다고 얘기했죠. 그 보스가 이제 샹크스입니다. 샹크스가 새롭게 등장을 했고, 이제 그러면 또 샹크스를 잡으려면 또 새로운 섬이 추가가 되었죠. 그럼 새로운 섬 이제 추가가 된 곳에 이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섬을 봐야 되겠네. 아, 맞다. 지금 위치는 돌섬이고, 돌섬은 상디 다리를 파는 곳인데, 여기서 이제 새로 나온 섬이 제일 가깝다고 하니까 요 섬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갑시다. 아, 뭐야, 돌섬에서 아주 가깝네. 저 섬 보인다 바로. 아, 돌섬에서 그냥 쭉 오면 요 바로 앞에 있네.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네 진짜. 그냥 샹크스 잡기만 위해서 나온 것 같네. 자, 일단 샹크스는 3시간 45분마다 스폰이 된다고 하네요. 이게 3시간이면 3시간이지 4시간이면 4시간이고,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네. 일단 보스가 나오게 되면 빨간색으로 이제 요렇게 알람이 뜬다고 하니까, 이제 요거는 이 시간 보고 이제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샹크스 레벨은 3000 렙으로 아주 강력하다고 하네요. 일단 샹크스를 잡으면은 확률적으로 그리폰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무조건 잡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다니까, 이제 또 이제 재수 없는 사람들은 계속 해야 되고, 아닌 사람들은 뭐 금방 나오고 이렇게 하겠네요. 샹크스를 잡으면은 획득 경험치 300만, 돈도 300만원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돈 주는 건 아주 좋네. 그리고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, 새로 나온 열매 매료를 쓰면은 이제 샹크스를 잡는데 조금 효율적이라 하네요.
요 샹크스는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있으면서 3시간 45분, 우리가 지금 찍으면서 나오면은 대박인데 안 나오겠지? 3시간 45분? 오케이. 그러면 계속 이어서 나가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새로 나온 열매, 이제 매료 열매고 행콕이 사용하는 열매죠. 원피스 게임에서는 이제 최초 등장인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퀄리티를 봐야 되는데 열매 리뷰는 이제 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칼 인벤토리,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, 요거는 칼 상자가 없어지면서 이제 여기 메뉴 창을 보시면 인벤토리라고 이제 새롭게 생겼습니다. 요 인벤토리를 누르면은 총 이게 5개, 무슨 소리고 이거, 오이씨, 총 5개를 보관할 수 있네요. 요거는 이제 클릭하시면은 이제 바로 보관이 가능하고요. 셀이라 보니까 파는 것도 여기서 바로 팔아지네. 좀 좋네. 이제 꺼내는 방법 다시 또 누르면 되고요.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, 금방금방 바로 가능한데 이거 아주 좋네. 아, 요루는 셀 없어?
요루는 그냥 아예 다른 인벤토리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아, 요루는 아예 안 들어가.
그래서 이렇게 조절될 수 있고.
오케이. 아, 알겠습니다. 근데 저 양아치 보소. 요루 팔아보란다 저거. 아참, 추가적으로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얼음탑 가는 방법이라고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는 위치가 아주 더 보기 편해졌다고 이제 쉬워졌다고 합니다. 일단 그 어떻게 쉬워졌는지 한번 가봅시다. 지금 저희가 이렇게 와봤는데 지금은 안 보이는데 저희가 왜 이렇게 영상을 설명해 드리자면 사진으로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사진은 이렇게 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아직 업데이트가 잘 안 된 것 같고 요거는 추후 바뀔 것으로 예상하네요. 와, 이거 확인 안 했으면 또 내보고 거짓말쟁이라고 했겠다 이거. 샹크스 그만 한번 꺼내봐요. 샹크스 그럼 리뷰는 어차피 금방 끝나니까 이거 하잖아. 뭐야 이거, 뭐 이거 개똥이네 이거. 그냥 카타나 아니요?
근데 스킬은 멋져요?
아, 우와, 이 DNA 또 나오네 이것도. 다른 거, 보라색이라고? 뭐야, 보라색? 보라색이었어? 다른 거 꺼내봐. 아, 뭐야, 뭐야, 보라색인가? 맞네, 보라색이네?
보라색이지.
그럼 샹크스는 다시 켜봐. 색깔이 틀리구나. 이거 약간 붉은빛이 나네 이거는. 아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첫 번째 스킬 써봐요. 아, 뭔데?
뭔가를 날리는데요?
뭐 폭풍 열매요 이거? 일로 내 쪽에 던져봐. 아, 예, 이거 유도다.
아니래요. 그냥 조준하는데 날아가는 것 같은데.
아, 마우스 포인트, 아, 마우스 포인트를 했어?
마우스 포인터로.
아니, 끝마가 방금 날아가다가 글로 쭉 가더라고. 그러면 두 번째 스킬 한번 써봐요. 뭐야? 뭐야? 이야, 검꽃 피면서 이거네? 다시 해봐. 이야, 이거 광역이야? 이거 데미지 측정해보자. 우리 그때 칼 봤잖아. 저 눈가라시 때려보자. 눈가라시 첫 번째 스킬 때려봐. 때려봐. 6275?
나쁘지 않은데?
아, 이거 센 거였나? 아이씨, 이거 데미지 기억을 못하겠네. 3대로 첫 번째 스킬 써봐요. 3, 우와, 왜 개센 거네 저거? 아, 무슨 끄고 한번 다시 써봐. 4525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두 번째 스킬 다시 써봐요. 칼빵.
아, 치명적인 단점이 여기 또 있었네. 킹피스는 항상 이렇더라.
아, 아니, 아니요.
광역이라서 옆에 사람 다 맞아야 되네. 맞지? 아, 뭐야?
아,
2520, 아, 2525씩 여러 번이 들어가네요. 근데 많이 깎인다. 페이 반에 깎였는데? 와, 데미지 개센데 이거?
와.
이번에 칼 좋은 거 나왔네. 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제 칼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, 혹시 우리 영상 빠진 거 그런 거 없지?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, 이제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제 매료 열매를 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